안녕하십니까. 제가 벌써 세 번째 방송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 환율, 우리 원화 가치가 폭락하고 있는 이걸 평가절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근데 그 환율이 상승한다는 거죠. 천사백 원 하던 게 천오백 원, 이천 원 막 뛰는 거. 이게 이제 그 평가절하. 다른 말로 이제 그 환율 상승. 이런 이제 이게 심각한 상황이다. 이게 경고음이요. 계속 나옵니다. 이게 왜 제가 이 문제를 지금 세 번째 방송하느냐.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이제 그 우리 아이엠에프를 경험해 봤잖아요. 아이엠에프를. 그때 엄청난 고통을 겪었죠. 금모으기 운동. 근데 그때 금이라도 모았으면 지금 이게 금이요. 한 돈에 팔십이만 원 미친 금값. 그래서 이게 금모으기도 이제 불가능할 겁니다. 누가 이제 금 내놔. 그래서 이재명이가 금모으기 하면 있어도 안 되지만 금도 없어요. 요즘 이게 돌잔치에도 금 사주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금도 없다니까? 그때 아이엠에프 때 저희 어머니도 금 다 내놨어요. 그때 금값이 미친 금값이라니까? 근데 이렇게 환, 우리나라 돈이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은 아이엠에프가 올 수 있는 외환위기 이런 데 그 심각한 문제 경험이 있잖아. 우리 트라우마가. 근데 그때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때는 일시적인, 일시적인 달러 부족이고 국민들이 애국심으로 금모으기로 극복을 했는데 지금 이재명 정권이 누가 나서겠냐고요. 부자들이 전부 이게 재산 다 처분해서 외국으로 떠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 문제 때문에 하나 제가 계속 심각하게 방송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이재명이가, 이재명이가 옛날에 윤석열 대통령 비난할 때요. 계엄을 비난하면서 계엄할 때 두 시간만 해지다가 특별한 피해는 없었잖아요. 이걸 가지고 이재명이가 얼마나 떠들었냐면, 아니 계엄 때문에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까지 뛰지 않냐. 천사백팔십 원. 이게 국민의 전재산의 칠 퍼센트가 날라갔다. 칠 퍼센트가. 그 근거는 모르겠어. 하여튼 이재명이가 한 말이야. 환율이 잠깐 뛰었더니 계엄 때문에 칠 퍼센트가 날라갔다고 얼마나 난리쳤습니까? 그럼 지금은요. 몇 프로가 날라갔냐고. 제가 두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고, 두 가지 예를. 전한길 강사 있잖아. 이 친구 요즘 제가 통화를 못했는데 빨리 돌아와야 될 텐데, 전한길 강사가 올린 글인데요. 뭐냐면 엘에이 있잖아. 엘에이 공항에서 환전하려고 하다 보니까 와, 우리나라 일 달러 바꾸려 했더니 이천백 원 달란다. 이천백 원. 그것도 엘에이 공항에서 이야기입니다. 공식 환전소에서.
지금요, 우리나라도 그 실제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그렇게 그 정부에서 발표하는 환율하고요, 실제 공항이나 이렇게 바꿔주는 환율이 다른 경우 많아요. 제가 몇 년 전에 그 친구하고 우즈베키스탄을 한번 갔다 왔어요. 우즈베키스탄 맞아요. 우즈베키스탄. 거기 사마르칸트, 부하라, 이게 실크로드의 핵심이거든요. 타슈겐트, 부하라, 사마르칸트, 이게 다 유명한 중앙아시아. 우즈벡을 한번 갔다 왔는데, 거기는요, 무조건 미국의, 미국의 뭐 백 달러짜리면 그거는 재벌이고, 미국의 십 달러든 이십 달러, 미국 달러 있잖아요. 이게 왕이에요, 왕, 황제. 우즈베키스탄 돈으로 바꾸면요, 공식 환율과 달리 호텔에서는 엄청나게 돈을 주는데, 그 돈이 많으면 뭐예요? 가방에 한 끼 여가 밥 한 끼 먹으면 가방에 돈을 막 다발로 꺼내야 밥 한 끼 먹을 수 있습니다. 암달러, 암시장하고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 그 나라 갈 때 무조건 달러 가져가야 돼. 그러게 그 나라의 공식 환율하고 다르게 엄청나게 그 나라 돈을 많이 주거든요. 달러가 귀하니까. 지금 우리나라 돈이 그 우즈베키스탄 돈 이런 취급을 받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식 환율은 뭐 정부가 천사백삼십오 원이다 오늘 이러고 있는데 전환결의가 이천백 원에 바꿨다는 말은 우리나라 돈이 우즈베키스탄 돈처럼 똥값이 거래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런 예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코인들 중에 달러하고 연계된 테더 코인. 저는 코인 안 하니까. 근데 그 대표적으로 이제 그 테더 코인, 이게 달러하고 딱 고정돼서 우리나라 돈으로 코인 사는 이런 이제 그 코인 보니까 지금 현재 보니까 이제 그 천오백이십구 원 돼 있네. 테더 코인 천오백이십구 원. 한국 프리미엄 육 점 칠육 퍼센트, 육 점 칠육 퍼센트 가산돼 있다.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현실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돈이 이 정도의 똥값 취급 당하고 있다, 휴지 취급 당하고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저 전한길 강사 예나 또 이게 테더 코인 이런 걸 보더라도 실제 환율보다 훨씬 이게 더 우리 가치가요, 전부 이게 그 국제적으로 인정을 못 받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달러도요. 이것도 웃기는 게 달러도 제가 보면 이게 전 세계 통화를 평균하면요. 물론 이제 일본의 엔화 같은 거는 좀 약세지만 일본은 이제 엔화가 아베노믹스처럼 막 돈을 푼다. 이러니까 이제 다카이치 산하에 되면서 그게 일본 돈도 이제 뭐 좀 값어치가 떨어지고 있고 프랑스도 유로도 좀 그렇긴 한데 그러나 전 세계 돈을 평균해 보면요. 달러도 십 퍼센트 떨어진 거예요. 달러가 이미 전 세계 평균적으로 통화 가치로 보면 십 퍼센트가 하락한 상태에서 우리나라가 달러하고 비교해서 천사백삼십오 원이다. 이 말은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아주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달러 가치가 올라가서 우리나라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달러도 십 퍼센트 하락했는데 우리가 더 많이 하락했다. 이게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전 세계 평균으로 보면 지금 우리나라 돈이 실질 환율은요, 뭐 저는 거의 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한길 강사가 이천백 원이 이게 과장이 아니고 이게 팩트, 실제 우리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왜 이렇게 우리나라 돈이 떨어지고 그럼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문제를 따져봐야 되잖아요. 우리나라 돈이 왜 이렇게 값어치가 떨어졌을까? 치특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올랐어. 그러면 이게 외국 자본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주식 투자하려면 주식을 사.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사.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달러가 들어야 주식을 사니까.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값어치가 이렇게 똥값이 되면 안 되잖아요. 주식시장이 올랐으니까. 근데 역설적으로 우리나라 돈 가치가 더 떨어진다. 주식시장은 오르는데 이게 좀 역설로 보이잖아. 언뜻 보면. 그러니까 이게 경제를 깊이 제대로 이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걸 언론들이 제대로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이재명이 눈치 본다고. 그럼 왜 그러냐? 한번 보십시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오른 게 아니에요. 오히려 상대적으로 보면 이게 미국이나 일본, 대만보다 적게 오른 거야. 물론 윤석열 정권 때, 뭐 정권 때 프로테지를 보면 이재명이가 들어서고 삼십 퍼센트는 미국 다우나 나스닥보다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나라가 아직 삼천 포인트지만 지금 다우나 나스닥이 얼마입니까? 아직도 미국 시장이나 이쪽이 긴 장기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이 많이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돈이 아직도 많은 거예요. 들어오는 것보다. 첫째 이유가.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프로테지는 올랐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시장은 아직도 이게 탈출하는 게 진흥수이다. 그러니까 미국이나 외국으로 가는 서학 개미들이 아직도 많은 거야. 그러니까 돈이 유출되는 거죠. 이게 저는 첫째 이유다. 이렇게 보고요. 두 번째 더 심각한 게요. 바로 이게 그 이재명의 좌파 정권이 하면서 삼천오백 불을 투자하겠다. 탈탈 털어주겠다는 거니까 이미 시장이 불안하잖아. 탈탈 털어주면 우리 알거지 되는데, 그러니까 미리 움직이는 거야, 심리적으로. 이놈이 언젠가는 탈탈 털어준다. 나쁜 합의지만 이렇게 보니까 선제 반영이 되는 거예요. 환율이란 거는 삼천오백 불 나아가서 오천억 불 두겠다니까. 벌써 이게 벌써 저는 환율 리스크가 선제 반영돼서 지금 이게 환율이 오르고 있다. 이재명이 삼천오백 불 어디로 튈지 모르잖아. 이재명이가 제안한 거거든요. 이게 저는 두 번째 이유고요.
그 다음에 그 세 번째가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미 국내 투자를 안 하고 전부 외국에만 투자하고요. 외국 기업은 국내 안 들어옵니다. 이게 문제야. 우리나라 기업들은요, 울고 싶은데 뺨 때려주니까 안 그래도 우리나라 중대재해법이나 노란봉투법 때문에 우리나라 안 그래도 이게 떠나고 싶은데 자꾸 미국에 이제 투자를 하니까 잘 됐네. 전부 이게 그 삼성이든 현대차든 전부 외국에 투자하니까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외국에. 근데 그럼 국내 기업, 외국 기업이 국내 들어옵니까? 일 년 동안에 들어온 게 다 합쳐도 백삼십억 달러. 이거 하나도 안 들어온 거잖아요. 계속 감소하고 있잖아. 외국 기업이 국내에 투자하는 건 없어요. 거의 제로라 봐야 돼. 백삼십억 달러면. 근데 우리나라 기업은 전부 외국에 다 투자하니까 달러를 탈탈 털어서 외국에 투자하니까 우리나라 돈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저는 세 번째다. 이유가. 그 다음에 네 번째 하나 더 제가 요즘 고민하는 건데요. 바로 이게 부자들의 탈한국. 이거 심각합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나중에 통계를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소위 백만장자 이런 분들이요. 제주에도 이민 간 사람 많습니다. 우리나라 돈 백억을 가지고 이민을 간다. 그러면 이게 백억을 다 달러로 바꿔서 이민을 간다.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돈 백억 풀리는 거예요. 달러가 귀한 거죠. 이민 갈 때 우리 전쟁 나가 막 미국 도망가려면요. 일 달러에 만 원 달러도 바꿔야 되잖아요. 달러가 필요하면 일 달러에 전쟁 나면, 한국에 전쟁 나면 일 달러 만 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천 원이 아니고. 그렇잖아요. 전쟁 나면 우리나라 돈은 휴지 조각인데 그래도 이게 달러나 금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진짜 폭락하거든요. 지금 벌써 그런 안보 위협도 있고 이래가 우리나라 떠나겠다는 사람들이 백만장자들이 이민 간 사람이 많으니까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 이것도 무시 못할 저는 비율이다. 이 말입니다. 하여튼 그 결론은 이게 전부 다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전부 이게 이재명 효과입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돼. 우리나라 돈이 완전히 휴지 조각이 되고 똥값이 되는 거는 한 단어로 하면 이재명 이펙트다. 이재명 효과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왜? 미국에 그냥 탈탈 털어서 퍼주겠다고 자기가 먼저 제안해놨고 미국이 협박인 것처럼 조작하고 자기가 제안한 거예요. 미국에 다 퍼줄게 달러. 그 다음에 우리나라 기업들 미국을 다 내쫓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외국 기업 우리가 들어오는 걸 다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뭐 안보는 불안해가지고 언제 전쟁 날지 모르는 북한에 이런 안보 위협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 경제 체질이 안 바뀌니까 주식도요. 주가는 오르지만 이게 뭐 아주 왜곡돼 있고 실제 그래도 아직 국장, 우리 국내 주시장 탈출은 진행 중이다. 아직도 이게 외국계가 장기적으로는 비전이 있다 보니까 달러가 유출되는 이런 심각한 상황이다.
하다 이거 이재명 때문에 경제가 다 망치지니까 우리나라 돈이, 돈이란 게 그 나라 경제 수준을 나타내는 거예요. 뭐 우리가 억지로 막 돈을 많이 찍어내가지고 뭐 무, 무제한 공급처럼 뭐 미국의 달러나 일본 뭐 이런, 이런 게 아니잖아. 우리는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막 찍어낼 수도 없어요. 그런 게 아니고 결국에 모든 거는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이재명 이펙트. 이재명의 좌파 경제정책이 나라를 무너뜨리니까 우리나라 돈이 휴지 조각이 되고 있는, 이 말은 뭐다? 국민의 재산을 약탈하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이가 지가 한 말이야. 천사백팔십 원인데 칠 퍼센트 재산을 약탈했다. 그 근거는 모르겠어. 근데 이재명 네 계산대로 하면 지금 국민의 재산은 뭐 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약탈됐네. 약탈된 거죠. 뭐 국제적이라 달러나 금하고 비교해보면 우리 재산이 국제적으로 보면 이게 약탈된 거 아닙니까? 국민 재산이. 우리 원화가 떨어진다는 말은 이런데 그 심각한 상황이다. 하여튼 이걸 보고 지금 야, 지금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재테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뭐 지금 뭐 달러 사라고 뭐 금 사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근데 저 핵심은 이재명 나쁜 좌파 경제정책 때문에 국민의 재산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 양털 깎듯이 이놈들이 양털을 몰래 깎아도 양은 눈치도 못 채듯이 우리 국민의 재산을 약탈하고 있는 게 이재명 좌파 정권이다. 이재명 좌파 정권 끌어내리지 않으면 환율이요. 지금도 이천백 원이라고 하는 지난길 강사 언제 삼천 원, 사천 원 될지도 모른다. 거기다가 이게 안보 불안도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